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 CMF 여름성경학교에서 아름다운 성경 역사 이야기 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오한주 누가입니다. 아름다운 성경 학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개론을 강의하는 학교입니다. 이번 여름 학교에서는 사복음서, 즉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개론을 통전적 강의로 진행이 됩니다. 이번 학교의 특징은 예수님의 사역을 시간별, 공간별로 따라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쫓아가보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말씀 여행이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CMF 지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고 팔월 달에 만나 뵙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CMF 여름성경학교 아름다운 성경역사학교로 많이들 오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CMF 여름 성경학교에서 성경읽기 학교를 담당하고 있는 차태철 간사입니다. 성경읽기 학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공동체에서 정독, 정확히 읽기 하는 학교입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는 대선지서, 즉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서를 공동체 성경 읽기로 진행이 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선지자들의 외침에 공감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CMF 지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 팔월 달에 만나요. 화이팅!